그러니까 무조건 그렇게 참고 버티는 패턴에서 벗어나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24일 11월 오전 3시에요. 새벽.
예를 들면 누군가가 계속 여러분을 좀 위로해 준다거나 불필요하게 있었던 많은 부분들을 좀 정리해 준다거나 이렇게 여러분을 계속 다독거려주는 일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내일 10시까지 일을 나가야 돼요. 아침 10시까지. 자려고 제가
그리고 사실 지금 여러분은 아무것도 하기 싫으시다. 어쩌면 아, 여기까지만 하자 이런 마음이 드실 수는 있다라고 해도 내가 그 생각을 하고 있으니 오히려 반대로 편안한 마음으로 할 수 있는 방향으로 바뀌어가게 된다라고 합니다.
자려고 누웠어요. 1시경에 누웠어요. 1시경에 자려고. 2시경에. 1시경에 누워가지고 핸드폰 좀 보면서 이렇게 자려고. 마취제 쏴요.
따라서 여기 소드 6번이 지금 힘 카드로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그래서 자려고 누우면은 비솔 쏴가지고 거리게 만들고 온몸에다가 펜타닐 사린가스 갖다 때려 붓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여러분의 감정이 여러분의 의지대로 잡혀가기 시작한다.
비처럼. 발열제하고 구토제하고 땀인 것처럼.
즉 내면의 힘이 강해져 가시면서 감정에 이끌려가는 여러분이 아닌 감정을 잘 다루게 되실 거라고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순간적인 감정 폭발로 인해서 후회될 만한 선택을 하는 경우도 좀 없으실 거라고 하거든요.
다리며 뭐며 머리통이 지금 다 젖었어요. 스테아린산 칼슘 때문에. 예. 소우지 성분의 화학무기 끈적끈적한 기름 성분.
그리고 소드 6번이 힘카드하고 함께 나와 있어서 천천히라도 계속 더 나은 곳으로 옮겨가게 되실 텐데요. 여기 힘카드까지 들어오니까 흔들리지 않고 좀 계속 밀고 나가실 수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이거 보세요. 지금 자려고 마취제 쏴요, 애들이. 예? 자라고 마취제 쏴요. 예? 또 자야 될 시간이고요.
그러니까 예전보다 내면의 힘이 좀 강해지셔서 안정적으로 완전 좀 이런 시너지 효과가 나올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 놓고 지금 경련제하고 소리 떨면서 소리치게 경련제하고 비소 쏴요.
그리고 여러분과 이어질 사람을 좀 더 자세히 보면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정말 잘 이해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또 자야 될 시간이고. 그러니까 자려고 그러면은 거리는 비소 쏘고 온몸에다 사린가스 펜타닐 교감신경 흥분제 마약을 갖다 때려 붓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무너지려고 할 때 옆에서 계속 여러분의 말을 들어주고 아니면 곁에 그냥 같이 있어주게 계신다라고 하는데 그 자체만으로도 아주 큰 힘이 되실 거라고도 합니다.
땀인 것처럼 온몸에 발열제 쏘면서 잠 못 자게 하려고. 악마 새끼들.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외부치료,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테러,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전체주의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창밖에 있었던 달과 별들이 지금 안으로 들어오면서 실질적인 풍성한 꽃들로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심리치료라고 집단괴롭힘, 외부치료라고 신경작용제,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발사체를 사방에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전체주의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숨겨놓고 전국민을 테러해가지고
따라서 그냥 멀리서만 보고 있었던 내 목표가 물질적으로 공간적, 그리고 사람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것으로 바뀌어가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창 밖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빛이 들어오는 거라 그 모든 과정이 매우 그냥 자연스러울 거라고 하거든요.
자살사고사 질병사를 위장해서 죽이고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를 위장해서 자살방지원도 시켜가지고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이 신나치 새끼들, 사이코패스의
그러니까 힘들이지 않고 그렇게 결과물을 받아보는 경우도 있으실 거라고도 합니다.
살인기 떼강도 새끼들이고,
그리고 힘 카드가 지금 교환 카드로 가고 있어요.
완전 변태 사이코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은.
따라서 힘든 시기가 온다고 해도 지금은 내면의 힘이 아주 강해지고 계셔서 생각보다 무난하게 넘어가시는 모습인데요.
얼굴에다 때리고 변태 사이코라고 그랬다고. 변태 사이코죠.
여기 용왕 카드까지 있다 보니 정해진 방식이나 규칙까지 여러분한테 유리하게 작용하게 되면서 단체에서 오는 그런 장점을 톡톡하게 느끼게 되실 거라고도 합니다.
WHO가 바이러스 치료제가 없어서 치료를 못한다고 바이러스 감염자, 질병자들을 모두 바이러스 감염자로 등록을 해놓고 미리 치료한다면서 WHO의 긴급대응팀이라고 정신건강복지센터를 각 지역 전세계 구 도시 전세계 국가의 구마다 설치를 해놓고 긴급대응팀이라고 정신건강복지 저기 WHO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막 화를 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주변 사람들이 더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여러분이 막 속으로 삭히는 경우가 없을 거라고도 해요. 그리고 이렇게 내가 힘들다라는 거를 사람들이 계속 말하시고 해결도 해주다 보니까 여러분도 좀 이겨낼 힘이 생기실 거라고 하거든요.
화학무기로 치료라는 명분으로 고문해가지고 자살사고사 질병사로 위장시켜 죽이는 신나치즘이죠.
그만큼 외롭지 않게 가게 되신다.
과거 나치들 731 부대가 방역 급수부대죠.
주변에서 여러분을 너무나도 잘 이해해 주니까 내가 힘들게 힘을 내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힘이 나실 거라고 해요.
나치 정신과 의사들이 뭐라고 발표했느냐, 나치즘을 시작하면서
그리고 금전운을 좀 더 자세히 보면 현재까지는 어떤 기존의 틀을 따르면서 수익을 유지해 오셨었다면 거기에서 오는 수익만으로는 좀 부족해서 뭔가를 시도해 보셨는데 거기에서 든든한 제2의 수익이 나오게 되는 거라고 합니다.
마취졌어요. 그래. 아리안 민족만 우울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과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모두 죽여야 된다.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해라. 어? 그 재산을 빼앗고 죽였어요. 어? 수용소에서 게토, 전염병 관리 구역이라고 불러요. 그거를 지금 탈병원화, 탈수용소라고 해가지고 예?
그래서 좀 멀티태스킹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해도 그 순간들이 아주 재밌게 굴러갈 거라고 하거든요.
정신건강복지센터를 구마다 차려놓고 나치 수용소예요. 정신건강복지센터는.
하지만 가끔은 아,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렇다고 하나를 놓고 가기엔 너무나도 또 아쉬운 상황이 좀 될 수 있으니까 해도 이제는 우선순위를 정확히 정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해요.
예? 탈병원화, 탈수용소. 예? 해가지고 외부 치료기라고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고 자살방지원들 전국민 90%의 자살방지원들에게 가방에 담아가지고 집집마다 설치를 해놓고 전 국민을 고문해서 자살사고사 질병사로 위장해서 죽이고 자살방지원들을 이용해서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로 위장해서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신나치즘이죠.
그 말은 지금 완지 에이스가 있기 때문에 사실 두 가지를 다 하실 모습으로도 보여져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도 놓치지 않고 열정적으로 나아가실 모습이라 포기하는 쪽으로 가기보다는 조금 빡빡한 스케줄이 될지라도 두 가지를 좀 더 다 챙겨오신다라고도 합니다.
예. 사이코패스, 예? 망상 새끼들, 망상병 환자 새끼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렇게 봄날에 편안하게 차를 마시고 있는 모습이 나와 있거든요.
응? 아니, WHO가 바이러스 치료제가 없어서 치료를 못해가지고 전 세계인들이 코로나로 질병이 오는데 치료를 하면서 화학무기로 고문해가지고 사회안전을 위한다라면서 전염병을 막는다면서 국민들을 죽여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엄청나게 바쁘게 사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는 오히려 중간중간에 휴식 시간이 늘어나는 거를 보실 거라고 합니다.
망상병 사이코 새끼들이죠.
왜냐하면 저 위에 지금 전등이 3개가 들어와 있거든요.
변태 새끼들이고. 치료를 하면서 보호를 하면서 화학무기로 고문하는 마취제 쏘고 또 잠 못 자게 살인캐서 펜타닐 갖다 때리고 변태죠.
그만큼 내가 한 곳만 보고 있을 때 누군가는 다른 곳을 비춰줘서 빨리빨리 그 부분을 챙길 수 있게 도와주니까요.
응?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일을 하신다고 해도 매우 편안한 분위기에서 밖에 있는 활짝 핀 꽃들처럼 좀 주목받는 성장을 하게 되실 거라고도 합니다.
얼굴에다 때리고요. 응? 변태 새끼들. 응? 사이코패스 새끼들. 살인기 떼강도 새끼들. 신나치 새끼들.
그리고